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구입니다. 예, 오늘은 한글날입니다. 시월 구일. 아, 공휴일인지 몰랐어요. 어, 옛날에는 쉬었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어나 보니까 공휴일이라고 집사람이 얘기를 해서 한 1시간 늦게 열었습니다. 음, 한글날을 이렇게 오늘 맞이하다 보니까 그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 언뜻 떠오르더라고요. 예, 가게 문 열면서. 아, 추사 선생님이 천팔백사십사 년에 제주도에 유배를 가 있을 때죠. 어, 그 중에서 <clears throat> 추사 선생님의 그 제자, 제자 중에 역관 우선 이상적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북경을 이렇게 역관이다 보니까 왕래를 좀 자주 하셨어요. 그래서 추사 선생님이 제주도에 계시는 거 알고 어, 그 중국에서 어, 북경에 머물다가 책을 이렇게, 아, 선생님이 좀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책을 이렇게 좀 모아서 그 험한 제주도 길을 떠납니다. 스승님을 찾아가러. 추사 선생님이 제주도 생활 하시면서 남긴 흔적이 제주도에 많이 있죠. 그리고 이제 추사 선생님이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저 멀리 그 바닷가를 보니까 파도가 치는데 이렇게 마른 사람이 삭가 쓰고 그 몰아치는 비바람에 홀로 이렇게 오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아, 자, 자신의 문도구나, 제자구나 라는 걸 아, 이렇게 어렴풋이 알게 됩니다. 그분이 우선 이상적 선생님이죠.
그 스승 입장에서 너무 고마웠던 거죠. 이 자신이 어려울 때 주변 사람들을 시험에 들게 하죠. 남아있는 자와 떠나는 자, 이렇게 좀 가려지죠. 냉정한 거죠. 그래서 책을 보고 제자와 담소를 나누면서 그 어려운 유배 생활에 자그마한 행복을 느낍니다. 근데 유배 생활에서 뭐 줄 게 있겠어요? 제자한테. 자기 삼시세끼 밥 먹기도 어려운 유배 생활인데. 그래서 추사 선생님이 이상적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이 겨울이 오면 나무에서 낙엽이 떨어지죠. 근데 제일 늦게 떨어지는 것이 소나무, 잣나무, 침엽수 쪽이 제일 늦게 떨어지죠. 활엽수가 먼저 떨어지고. 그 소나무와 잣나무를 그 대문 밖에 있는 걸 보면서, 아, 우리 제자는 저 소나무와 잣나무 같구나. 그래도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clears throat> 수묵화라고 하는 우리나라 국보 세한도를 그리게 된 배경으로 알고 있습니다. 스승과 제자 간의 정도 그렇지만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정을 나누는 방법도 이렇게 스며 있고요. 물론 추사 선생님의 어, 문학적인 그런 높은 것이 이렇게 스며든 작품입니다. 뭐 저는 봐도 비슷비슷한 것 같아서 잘 모르겠는데, 어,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걸 알고 아, 보면 음, 참 찡한 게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아가지고 어, 배웅하는 길에 마음을 담아서 줄 건 없고 이거나 가져가서 이렇게 잘 보라, 이런 말을 하면서 전해줍니다. 그것이 전해지고 전해져서 지금의 이제 우리가 보관하고 있는 세한도가 되는데요. 저는 그 세한도를 보면서 지금 우리나라 정치하시는 분들 상소라는 걸 잃어버린 것 같아요. 어, 과거에 뭐 조선시대 때 상소가 있었잖아요. 어, 이렇게 정치에 입문하신 분들이 음, 국가 운영이 좀 잘못됐다거나 아, 민심은 이렇습니다 라고 자신의 생각을 표현해서 이렇게 글로 올리는 거죠. 올리는데 요즘은 물론 방송이나 신문, 언론 기능도 있지만 음, 이너서클이라고 해서 그 집단이 또 있죠. 근데 그런 어떤 상소 문화가 어, 이렇게 없어진 것 같아요. 보이질 않습니다. 또 나라가 정말 어려울 땐 자신의 목숨을 걸고 도끼상소 또 올리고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지금 국회에서 그 법안 통과되는 거나 특검 관련해서 보면 본인들도 여당 국회의원들도 아, 이 사안은 참 잘못됐다, 맞다, 특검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보는 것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다 거부를 하죠. 그래서 저는 아, 정치도 실종됐고 정치인도 없다. 정치꾼만 있는 거다. 다음 선거에서 자신이 당선될 것만 생각하는 정치꾼이 있지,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정치인은 지금의 대한민국에는 없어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다툼과 갈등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거로 인한 국격 상실과 국가 브랜드 하락은 오로지 국민의 몫이 된 상황입니다. 음, 중국이 좀 어렵죠. 어려, 어려운데 이제 뭐 부양한다고 해서 일조 위안을, 일조 위안을 이렇게 뭐 투자한다고 하는데, 경제를 맡았던 리커창 총리가 작년에 심장마비로 수영장에서 죽었죠. 음, 저는 리커창 총리가 사실은 뭐 숙청된 건데 후진타오 계열로 어, 이인자로서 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했다. 어, 경제면에서. 어, 현재 리커창이 없는 중국 경제를 보면서 음, 좀 많이 시진핑도 그리움보다는 아마 아쉬움이 많을 겁니다. <laughs> 그 정도로 이인자의 역할이 중요해요. 어, 정치는 혼자 할 수 없는 거죠. 이렇게 모여서 어, 같은 뜻을 가진 사람끼리 공동체를 이루어서 목표에 다다라, 다다라 가는 게 정치인데, 혼자 이렇게 하려고 하면 불협화음이 생기고 잘못된 길로 갑니다. 브레이크 없이. 그것을 제어해 주는 것이 이인자들이고 그와 밑에 있는 다수의 동지들이죠. 어, 우리나라 그 근현대사 정치에도 어, 일공화국부터 어, 이인자들이 있었죠. 어, 이기붕 국회의장이라든가 뭐 장면 총리, 그 다음에 김종필 국무총리, 음, 오공 때 <laughs> 황태자라고 했던 차지철, 뭐 그런 분들도 이인자가 되려고 노력을 했던 분들이고, 음, 지금의 이인자는 누굴까요? 조금 어렵죠. 뭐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는 김기춘 전 실장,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는 이재오 어, 장관으로 보이는데, 지금은 글쎄요, 지나가봐야 아 그때 이인자가 누구였나 이렇게 알 수 있을까는 몰라도 정권을 공동정권으로 많이 보잖아요. 윤 대통령하고 김건희 씨하고 이 주술과 검찰 정권이 만든 공동정권, 그러니까 정통성과 정체성이 없는 돌연변이 정권, 저는 그렇게 규정합니다. 전혀 어, 자기 색깔이 없어요. 자유를 외치지만 그 자유가 뭔지를 몰라요, 국민이. 그것은 머릿속은 자유를 외치지만 본인의 행동은 자유롭지 않고 뭐 권위주의적이고 독재주의적이고 강압적이고 입틀막하고, 그러니 국민이 신뢰하지 않는 겁니다. 예. 그런 캐릭터로 또 정치하고 경제하니까 나라가 어렵고 자영업자가 또 힘든 거예요.
지금은 일 인자를 받쳐주는 그 외로운 이 인자, 그림자 정신, 보이지 않으면서 역할을 해주는 이 인자가 필요해 보입니다. 물론 달이 밝으면 별빛이 약해 보이죠. 뭐 달은 적당히 밝으면 되는 겁니다. 그게 이인자인 겁니다. 그걸 못해서 단명하거나 사라진 사람이 참 많죠. 천명을 다한 사람이 별로 안 돼요. 이인자 중에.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에도 <clears throat> 이인자가 꼭 필요하죠. 애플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에, 그런 이인자 정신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면서 김정희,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 나누었던 우선 이상적 제자와의 그런 따뜻한 정, 믿음, 신뢰, 동지, 그런 마음을 오늘 한글날을 맞이해서 역사를 통해서 작은 그림 하나를 통해서 지금의 우리 모습을 반성을 하게 됩니다. 정치를 하시고 있는 분들이나 또는 지망하시는 분들, 민족과 결애, 나라라고 하는 그러한 굳건한 바탕 위에서 가야지 개인이나 사적 감정으로 출발하면 고난의 길이다. 그리고 입문 자체도 어렵고요. 이제 그런 말씀 드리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대한민국이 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